오늘은 안동교육대학 삼 회 전국동기회 영주 모임과 염해일 교장의 팔십 년 여덟 번째 추억여행으로 안동교육대학 모교 추억여행이 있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일이다. 영주에서 안동교육대학 삼 회 전국동기회에 참석하고 안동대학으로 달려갔다. 안동대학 민원실에 폐교된 안동교육대학 자료들이 보관되어 있기 때문이다. 안동대학 민원실에서 내가 안동교육대학을 다닐 때 추억이 될 나의 학적부, 졸업증명서, 성적증명서를 발급받아 읽어보았다. 발급받은 자료들을 읽어보면서 내가 안동교육대학을 다닐 때 추억을 회상하여 보았다. 그리고 폐교된 안동교육대학 터로 이전한 안동시청을 찾아갔다. 안동시청에 도착하니 안동교육대학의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다. 그래서 안동시청 건물 안으로 들어가니 안내하는 아저씨가 안동교육대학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면서 안동교육대학 교적비가 세워진 시청 마당 끝에 있는 공원으로 데리고 갔다. 공원에 정자가 있다. 정자 앞에 커다란 안동교육대학 교적비가 세워져 있었다. 그래서 교적비 앞뒷면에 새겨진 글씨를 읽어보고 교적비 뒤편에 있는 안동향교 옛터란 커다란 돌 앞뒷면에 새겨진 글까지 읽어보고 시청 건물인 웅비관으로 걸어간다. 웅부관 건물 바로 아래에 있는 마당 동판에 한국 독립운동의 발상지 안동향교터란 글이 새겨져 있다. 동판에 새겨진 한국 독립운동의 발상지 안동향교터란 글을 읽어본다. 일제강점기 때 향교에서 독립운동을 가장 먼저 하였다는 내용이다. 동판에 새겨진 독립운동의 발상지 안동향교터란 글을 읽어보고 계단을 올라 시청 건물인 웅부관, 웅부일관으로 들어간다. 웅부일관으로 들어가는 출입문에 공민왕이 직접 쓴 안동 웅부란 현판이 걸려있다. 안내하는 아저씨가 현판 원본은 안동민속박물관에 보관되어 있고 여기에 걸린 것은 복제본이라고 설명하여 준다. 웅부관 일 층으로 들어간다. 일 층에 들어가니 많이 본 듯한 모습이다. 안내하는 아저씨가 안동시청은 안동교육대학 건물을 그대로 살려서 리모델링을 하였단다. 그래서 일 층이 낯이 익었나 보다. 안내 아저씨가 안동시청 안에 승강기가 없단다. 일 층 들어가는 왼편에 비서실, 실-, 시장실, 미래전략기획단 소통실이 있고 오른쪽에는 민원새마을과가 커다랗게 자리 잡고 있다. 왼쪽으로 들어가니 안쪽으로 들어가니 관광문화국장실, 경제산업국장실, 평생복지국장실, 도시건설국장실이 있고 마지막에 회의실이 있다. 오른쪽에는 종합허가과가 커다랗게 자리를 하고 있다. 일 층 관람을 마치고 안내 아저씨가 우리 고향 마을 옆 동네인 작은 어지리에 사는 박찬희 선생님을 안다고 하여 고향이 어디 있냐고 물어본다. 구담이라고 한다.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는 예청, 예천장보다 구담장을 많이 갔다고 한다. 우리 마을에서 구담장이 멀지 않기 때문이라고 한다. 우리 마을에서 구담을 가면 구담초등학교 앞을, 앞으로 다녔다고 하니 구담초등학교가 폐교되었다고 한다. 웅부관 일 층을 관람하고 웅부관 이 층으로 올라간다. 이 층도 옛날 우리가 다닐 때 교실을 그대로 살려 리모델을 하여 낯이 익었다. 삼 층, 사 층으로 올라가니 낯이 설다. 새로 올린 층이란다. 옛날 내가 안동교육대학을 다닐 때 모습이 어렴풋이 나타난다. 다시 일 층으로 내려와 웅부관 일 층 출입문에서 웅부관 앞에 펼쳐지는 야외 주차장을 바라본다. 안내하는 아저씨가 나의 스마트폰으로 동영상을 찍어준다. 동영상까지 찍고 주차해 놓은 야외 주차장으로 내려간다. 빽빽하게 주차된 곳에서 나의 자가용으로 걸어가 자가용에 오른다. 자가용에 올라 집에서 가지고 간 작은 보온 물통에 물을 마신다. 물이 얼마 남지 않았다. 대구로 들어가면서 마실 물이 모자랄 것 같았다. 그래서 뜨거운 물을 작은 보온 물통에 받기 위하여 지하에 있는 시청 식당으로 들어간다. 시청 식당이 문을 닫아 놓았다. 그래서 시청 식당 위에 있는 종합민원실로 들어간다. 종합민원실도 옛날 내가 교육대학을 다닐 때 건물을 리모, 리모델링하여 놓아 옛날 모습이 어렴풋이 보인다. 직원의 양해를 얻어, 얻은 후 정수기에서 뜨거운 물을 받아 자가용에 오른다. 자가용에 오르기 전에 하늘을 쳐다보니 해가 많이 남아있다. 자가용에 올라 시계를 보니 오후 다섯 시다. 그래서 고향 부모님 산소를 찾아뵙고 대구로 들어가기로 하였다. 그래서 경상북도 도청을 검색한다. 경상북도 도청에서 부모님 산소까지는 오 분 거리에 있기 때문이다. 가는 길에 신호등에 자주 걸린다. 부모님 산소에 들렀다가 돌아서 대구에 들어가면 밤에 운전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고향 부모님 산소는 다음 기회에 가기로 하고 스마트폰 티맵에서 다시 대구 우리 집을 검색하여 달려간다. 대구로 가는 낙동강 다리를 건너 국도를 달려 남안동 아이씨로 들어간다. 중앙고속도로 대구 방향으로 달려간다. 의성 안평 졸음쉼터에서 화장실을 이용하면서 휴식을 취한 후 달려간다. 가산터널 들어가기 전에 졸음쉼터에서 한 번 더 쉬었다가 달려가니 스마트폰 티맵에서 가산부터 차가 밀리기 시작한다는 안내방송이 나온다. 이어서 가산부터 이삼십 분 지체가 된다는 안내방송도 나온다. 가산에 도착하니 차가 밀리기 시작한다. 다부동 터널 부근을 지나니 차가 가다 서다 반복한다. 동명휴게소를 지나니 정체가 조금씩 풀린다. 동명휴게소 아래에 있는 동명동호 아이씨에서 빠져나와 칠곡 경대병원 뒤편으로 나오니 신호등이 걸린다. 집사로부터 전화가 온다. 어디 오고 있느냐고 묻는다. 칠곡 경대병원 부근에 있다고 하니 저녁을 먹지 않고 기다리겠단다. 구구터널을 통과하여 신천동로로 들어가 동신교에서 유턴하여 청구고등학교로 올라가 엠비씨 네거리에서 신호등이 걸린다. 집사람에게 전화하여 우리 집 대문 앞에 있는 마을 공용주차장에 주차자리가 있는지 알아보라고 한다. 주차자리가 없다고 하면 우리 집 앞 큰 도로변에 주차하기 위하여서다. 조금 후에 집사람이 주차자리에 한 자리가 있다고 한다. 그래서 우리 집 대문 앞에 있는 마을 공용주차장에 주차하고 집으로 들어가니 오후 여덟 시이다. 저녁을 먹고 저녁에 마실 물을 만들어 놓고 오늘 장거리 운전한 피로를 풀기 위하여 꿈속으로 들어간다.